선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자, 여러분, 제가 희한하게 지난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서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하셨고요. 정말 우리 교회를 통해 거진 한 600, 500여 교회, 600여 교회 교회 목사님들이 미래를 바라보고 준비할 수 있는 정말 은혜가 임했다고 많은 목사님들이 연락을 주셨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흘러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흘러보낼 테니 주님이 우리 성도들 채워주시라고. 우리 성경에 그 말씀 있죠? 주라 그리하면 후이되어 너희에게 안겨주시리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 제일한주교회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이 안겨주는 그 은혜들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은 그를 위한 최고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선물 받아보셨습니까? 선물. 예. 저는 오늘 두 가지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따 이제 자랑을 할 건데요. 하나는 우리 권사님들이 기도방석을 선물로 주셨어요. 이거 줄 테니까 기도 열심히 해라. 예. 그래서 <laughs> 무서웠습니다. 그걸 크기도 이따만 해가지고 내가 지금 여기서 이제 이걸 덮고 여기서 자라 이제 이런 뜻인지, 아무튼 그런 선물을 받았고요. 또 하나의 선물은 이따가 제가 좀 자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선물 받는 거 되게 좋죠? 누군가에게 내가 선물 받는 거. 여러분은 어떤 선물이 가장 기뻤나요? 우리 선물을 받으면 대부분 정말 정말 기뻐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한 선물 받고 기뻐하는 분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할아버지인데요, 뛸 듯이 기뻐합니다. 어린아이처럼. 평생 잔디 관리 사업을 하던, 근데 평생을 타던 트럭이 고장이 났어요. 차를 구할 수도 없고요. 아내 차를 얻어 타며 생활을 했는데 어느 날 아들이 부모님을 위해 트럭을 한 푼 두 푼 모아서 아버지에게 선물을 줍니다. 25살밖에 안 된 아이, 돈 많이 없는 거 알 거거든요. 근데 아빠한테 너무 들뜨시 기뻐하죠. 할아버지인데, 할아버지라고 그러면 아니죠. 50대인데, 청년인데 저 선물에 저렇게 눈물을 흘리며 기뻐합니다. 자, 여러분, 어떤 선물이 여러분들은 가장 기뻤나요? 최근에 혹시 저렇게 뛸 만큼 기쁜 선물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왜 우리는 선물을 받으면 기쁠까요? 여러분들은 왜 선물을 받으면 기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요, 그런 고민이 들었습니다. 왜 선물을 받으면 기쁘지? 내가 탐욕스러운 어떤 사람이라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자랑할 선물은요, 요겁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김준비 군과 혜영이가 결혼식을 하고 신혼여행을 갔다가 이걸 선물을 준 거예요. 와인 아닌가 이러고 이제 <laughs> 바라보시는 분이 있는데 이게 아주 좋은 올리브 기름이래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받고요 너무 기뻤어요. 왜 그런지 알아요? 들어봤는데 무거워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그 신혼여행을 가면은요, 이 베개에 넣을 수 있는 무게가 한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거를 딱 받아봐서 이걸 봤더니, 아니, 그 캐리어에 무게가 있는데 그래도 우리 김준비와 우리 혜영이 마음에 내가 이 정도 무게는 차지하고 있구나. <laughs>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 가정을 위해서, 식구들을 위해서 쓸 게 너무 많거든요. 근데 그 공간에 제 공간이 이게 무거워요. 아, 이 정도를 차지하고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거를 받고요, 아, 현금으로 아니죠. <laughs> 아, 내가 이만한 공간을 차지하고 있구나. 이게 정말, 그래서 이걸 들어보면서 야, 이거 무거운 거를, 제가 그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그래, 우리 선물 받으면 되게 좋아요. 근데 좋은 이유가 탐욕적인 사람, 내가 뭔가를 갖게 돼서가 아니라 우리는 그 선물 속에 마음을 보기 때문이에요. 아, 이 사람이 내 생각을 했구나. 내가 그래도 우리 혜영이 24인치짜리야, 몇 인치짜리야? 거기에 그래도 이 정도 분량은 갖고 있구나. 여러분, 이 생각을 하니까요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자랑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없죠? <laughs> 마음이 담겨 있어서. 우리가 선물을 볼 때 그 마음 때문에 기뻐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한번 여러분에게도 자랑할 기회를 드릴게요. 내가 지금까지 받았던 최고의 선물은 뭐였는지 한번 카톡에 기억해 보세요. 그게 뭐 지금 여러분 이해 잘하 뭐 내가 뭐 샤넬 받았다 뭐 이런 거 자랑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받았던 최고의 선물은 뭐였는지 여러분들 한번 기억나는 게 있으면 카톡에 한번 올려줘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요, 우리가 탐욕적이어서 선물 받으면 기쁜가? 왜 나한테 이 사람이 선물을 안 주지? 탐욕적이어서 아니요. 이 선물이라는 건 그 사람의 마음을 받아볼 수 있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아, 이 사람이 나를 이만큼 생각하는구나. 야, 이 사람한테 내가 이 정도 가치가 있었구나. 그래서 사람은요, 선물에 대해서 기뻐하고 또 행복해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자랑해 보세요. 자녀나 남편이나 아내나 또 누군가로부터 아, 이거는 내 생애 최고의 선물 같다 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한번 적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쓰고 있는 가운데 우리 김기숙 권사님, 여러분 우리 김기숙 권사님 기도 제목이 이제 이사할 수 있는 조건이었는데 또 응답돼서 이사해서 아마 우리 신방 이제 얼굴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우리 백영용 집사님 예배 드리고 이숙자 권사님 하나님 앞에 예배, 집사님 예배합니다. 이혜자 권사님 예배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상경 집사님, 이주희 권사님, 우리 하늘임 사모 여러 명이 <laughs> 쓰고 있습니다. 카톡에 이게 또 좋은 점이 있네요. 쓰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또 김종훈 집사님도 쓰고 계시고 <laughs> 이 말 하니까 지금 다들 냅다 <laughs> 지금 중단하셨는데, 혹시 여러분들, 하늘임 사모 한글을 모르는 둘째 아들이 엄마 생일 선물 드린다고 네임 스티커를 만들어 왔습니다. 한허림이라고 <laughs> 적어 왔더라고요. 너무 기특하고 감사했습니다. 저희 여러분 둘째가요, 이제 극복은 했는데 난독증이 있어서 이 글을 순서적인 걸 못 보는 그런 와중에도 엄마 주고 싶다고 모르는 한글을 한허림 이렇게 만들어 온 거. 분명히 여러분 잘못됐죠. 쓸 데도 없어요. 근데 좋아요. 왜요? 아들의 마음이 있으니까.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선물이 좋은 이유가 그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나 비싼 선물 받았어요. 그 좋은 이유도 그거 자체가 비싼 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이 나를 이 정도로 생각해 주는구나, 나를 이 정도 가치 있는 사람으로 여겨주는구나, 그래서 기쁜 겁니다. 선물에 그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어서요. 여러분들도 혹시 지금 제가 공식적으로 이제 함께 나눌 시간 드릴 테니까요. 예. 그래서 감사하게 지금 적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는 우리 김종훈 집사님, 지금까지는 말보다는 최근에 아들이 훈련소에서 훈련을 마치고 만나는 날 눈물을 흘리며 격려하며 빨간 이름표를 선물 받았습니다. 쓸 때 그간 걱정이 많던 저에게 커다란 선물이었습니다. 지금 김종훈 집사님의 아들 하영이가 해병대에 가 있거든요. 그럼 거기서 훈련하고 그 빨간 이름표, 그거 어디 쓸 데도 없거든요. 그거 뭐 어디 뭐 해봐야 팔아야 얼마 돈 되지도 않습니다. 근데 그거 줬는데 눈물이 나요. 왜요? 이 아들이 버티고 버티고 버틴 그 결실을 나한테 주는 것 같아서, 우리 아들의 마음이 담겨서 그 선물이 그렇게 기쁩니다. 우리 이주희 권사님, 받은 선물은 많지만 가물가물 잊어버리게 됩니다. 김수영 권사님께서 초신자 때 성경 퀴즈 대회에서 받은 상품권을 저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뜻밖의 선물이라 감동이 커서 그중에 기억이 납니다. 신앙생활을 막 처음 시작한 사람이 정말 성경 공부 열심히 해서 그때 몇 등, 뭐 1등, 2등 막 했죠. 그리고 그 선물을 나한테 줘요. 집사님, 내가 집사님 때문에 예수 믿게 돼서 고마워. 그 선물 가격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사람 마음이 거기 담겨서 그게 그렇게 그 마음을 받아서 그 마음을 알게 돼서 그렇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이성희 집사님, 포기. 예, 울컥해서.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그거 기다리느냐고 계속 지금 시간 끌고 있는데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듯 우리는 선물을 받으면 좋습니다. 오늘 저는요, 최고의 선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뭐가 과연 최고의 선물일까요? 에베소서 2장 8절에 하나님 예수님은, 그러니까 우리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봉독해 봅시다. 시작. 너희는 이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바로 구원과 영생이라는 바로 이 선물. 저와 여러분은 선물을 받은 자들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왜 이 말씀을 나누냐면 이 구원이라는 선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그냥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요 구원, 십자가, 영생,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 선물을 그냥 준 게 아니라 그의 마음을 담아주셨어요. 어떻게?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영생의 선물을, 이 주님의 마음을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이 제일 좋은 선물, 구원이라는 선물, 영생이라는 선물, 그거 받고 싶으세요? 샤넬 받고 싶으세요? 혜영아, 김준비님이, 형제님이 샤넬을 줬으면 좋겠어요? 구원을 선물로 줬어요? 물론 우리 구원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만, 여러분 과연 최고의 선물이 뭘까요? 우리가 줄 수 있는 정말 최고의 선물. 물론 이 땅에서 더 좋은 거 갖고 더 많은 거 가지면 좋지만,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셨던 가장 최고의 선물이 영생이요 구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밥 한 끼 합시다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하나님이 인간, 그의 피조물에게 주셨던 최고의 선물을 이제는 우리도 누군가에게 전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그를 위한, 근데 왜 사람들은 이 선물을 모를까? 제가 이 영상을 하나 찾아왔으니 한번 같이 볼까요? 아빠는 마치 관심이 없는 것 같죠? 다른 사람들은 아빠가 데리고 다니는데 셔츠를 판다 그래도 잔소리만 하는, 아빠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들이 만든 옷도 다 사가지고 모아놓고. 저는 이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걸 표현하지 못합니다. 그걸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정이 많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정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있을 때는 그 사람이 좋은지 몰라요. 근데 정이 끊어지고 나서야 그 사람이 참 사랑이 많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한국의 이 정문화, 예전에 제가 얘기했죠. 초코파이도 회개했다고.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정. 근데 요즘에는 초코파이도 말해야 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에서 멈춰서는 안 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정을 갖고 계신 분이 아니었어요. 우리를 정말 사랑해서 표현하셨습니다. 어떻게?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달리면서까지 우리에게 사랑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는 이 밥 한 끼 합시다가 바로 그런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동안 여러분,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봤어요? 먼 훗날 내가 그 사람에 대해 사랑의 마음만 품고 있었는데 먼 훗날 그 사람과 내가 이 세상을 떠난 후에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얘가 내 옆에 있었는데 나에게 한 번 교회 가자라는 얘기를 안 하지? 어떻게 얘가 나한테 왜 그때 한 번만이라도 말해주지 않았지? 만약에 그러면 뭐라 그러실래요? 너 정말 나 사랑했어? 너 정말 날 사랑했어? 그럼 한 번만이라도 표현해 줬어야지. 얘기해 줬어야지. 그렇게 원망하시면 뭐라 그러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여러분 지인들 사랑하잖아요. 그 사랑을 선물에 그 마음을 담는 것이 우리 밥 한 끼 합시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사람은 지불해야 비로소 그 마음을 알게 됩니다. 한 차가 경매에 나 아버지의 소중한 유품이어서요, 아들이 경매에 참여합니다. 근데 계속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다른 사람에게 낙찰되고 아버지의 유품이 팔려갑니다. 경찰관이 아깝게 목숨을 잃어요. 그 유가족들은 그 아픔이 이루 말할 수 없었고 아버지의 빈자리가 컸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아빠가 생각날 때마다 유품을 꺼내는데요, 아빠가 근무했던 경찰서에 아빠가 타던 차가 경매에 나왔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아빠의 삶의 흔적이 깃든 이 차량을 사기 위해 주변 사람 도움으로 5,000달러를 구해서 경매에 들어갑니다. 내 예상 밖에 많은 참가자들이 와 있고 아이는 돈이 별로 없지만 가격은 계속 올라갔고 이제 갖고 있는 마지막 5,000달러.
누가 3만 달러를 부릅니다. <laughs> 6배를 계속 치솟고 아이는 실망하죠. 4만 달러, 5만 달러 계속 넘어가고 10배 가까이 넘어가고 6만 달러까지 향합니다. 이 지역의 농장 소유자인데요. 이 차의 키를 받아서 아버지의 차를 더 가치 있게 해서 선물로 줬습니다. 내가 할 수 없지만 더 큰 가격으로 너희 아버지가 이 정도 아빠야 라는 가치를 높여서 이 아이에게 선물로 주는 이 장면을 보면서요, 저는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구원이라는 그 선물 누구 하나 귀하게 여기지 않는 이 시대에 우리가 그 가치를 높여서 그분들에게 전해줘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 그게 바로 밥 한 끼 합시다를 우리가 해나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저와 여러분, 우리 한번 마음을 담아봅시다. 여러분 사랑하는 분 있잖아요. 그분이 먼 훗날 나한테 왜 너는 그 좋은 선물을 갖고 있으면서 나하고 나누지 않았냐고 원망하지 않게 그 사람의 이름, 관계, 전화번호 적어서요, 이동기 전도사님한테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번 일주일 동안 우리도 그 구원이라는 선물을 조금 더 가치 있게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이 사람의 이름을 첫 번째, 하루에 한 번 이 사람을 위해 기도하자.
그래서 하신 분은 클릭하시고요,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잘 보이지 않지만 초청할 사람의 이름을 정하고 매일 그를 위하여 1분이라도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기도 카드나 메시지 카드를 만들어 교회 공동체와 함께 이제 여러분들 중에 이 사람 위해 같이 기도해줘, 한 분에게 말씀해서 그분과 같이 기도해 보세요. 매일매일 그분을 위해 기도한 다음에 두 번째는 하루 좀 만나세요. 내가 커피 사줄게, 내가 밥 사줄게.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만나서, 일주일에 한 번 만나서 이제 그분에게 우리 교회에 이런 축제가 있어, 한번 우리 밥 먹으러 가자, 한번 얘기해 보시고요. 그래서 함께 찍은 사진을 교회 단톡방에 올려주시면 아마 다른 분들도 이 미션을 기억해서 한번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미션은 초청자에게 전도 축제 초대 카드나 선물 보내고 전날에 내일 꼭 밥 한 끼 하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우리 다음 주에 이제 밥 한 끼 한번 하면서 그 영혼 우리 정말 사랑한다면 우리도 그 사랑의 마음을 담아 그에게 한번 전달해 봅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제 다음 주에 PPL입니다. <laughs> 다음 주에 우리 밥 한 끼 합시다에 여러분 사랑하는 분이 있다면 한번 망설이지 말고 우리 한번 같이 밥 한 끼 하자, 용기 내서 말씀해 보고요. 여러분이 이 세 번을 다 했는데도 안 와, 어쩔 수 없죠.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나 열심히 했어요, 이렇게 할 수 있게 여러분 최선을 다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그를 위해 최고의 선물. 여러분 한 주 동안 이 미션을 하나하나 따라가면서 한번 해보시고요. 우리 하나님이 영생이라는 선물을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까지 그 마음을 전하셨다면 이제 우리도 한 주간 그렇게 마음을 전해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앞에 섭니다. 정말 좋은 선물인데 주님은 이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네, 하나님, 우리 선물이 중요한지도 모르고 귀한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선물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를 통해 이 선물을 전달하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까지 우리에게 전달하신 그 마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도 진심의 마음을 담아 그 생명의 선물을 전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밥 한 끼 합시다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에게 꼭 용기를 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최고의 선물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